조종시장이 지난해 전통시장으로 승인되면서 가평군의 전통시장이 네 개로 늘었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공모 사업에 선정돼야 하는데 네 개 전통시장이 모두 매니저 육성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네, 전통시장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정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눈이 내린 설악 눈메골 시장입니다. 끝자리가 일과 육인 날에 눈메골 광장에 장이 섭니다. 한때 장터의 가판이 오십여 개가 넘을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십여 개뿐입니다.
외지에서 들어온 손님들이 좀 애용을 되는데 그 양반들은 서울에서 마트만 생각하다 보니까 잘 안 나와. 예, 그래가지고 좀 장사가 덜 돼.
설악 눈메골 시장 상인회에 아흔 개 점포가 있지만 어렵기는 매한가지입니다. 관광객이 오지 않으면 상권을 꾸려가기조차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전통시장 매니저가 올해도 상인들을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또 내부 인테리어를 바꾸는 환경 개선 사업도 앞두고 있어 상권 활성화에 기대가 큽니다.
운영 계획. 광장을 좀 더 활성화시켜서 진짜 요거 하나라만 가지고 외부에서 관광객들이 여기 와서 설악에 와서 시장을 한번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 거예요.
외부 공모 사업이 아니면 상권을 활성화시킬 방법이 없는 전통시장에서는 시장 매니저의 역할이 큽니다. 아이디어를 내기도 하고 사업 집행을 함께하면서 전통시장을 돕습니다. 올해 가평의 네 개 전통시장이 모두 매니저 육성 사업에 선정돼 시장 매니저들의 도움을 받습니다.
네 개 시장이 합쳐가지고 우리 가평이 진짜 그 경기도에서 몇지 안 가는 시장으로 만들자는 그런 각오들은 하고 있어요. 같이들 만나면은. 그래서 하여튼 지켜봐 주시면은 뭔가 우리 시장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성을 갖춘 시장 매니저가 인터넷 홍보와 콘텐츠 제작은 물론 활발한 마케팅 지원을 통해 전통시장을 살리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